육 개월 전에 저희가 사무엘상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다시 다윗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원래 계획은 전도서가 전도서를 마친 다음에 주기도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은 어릴 때부터 계속 외웠기 때문에 그 내용이 쉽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정도 주기도문을 설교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먼저 구약에서 기록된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신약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면은 이 주기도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구약의 기름 부음을, 부음을 받은 이 다윗에 대한, 대한 설교를 시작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일 장에서는 드디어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 오늘 사무엘하 일 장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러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지금 다윗 앞에 아말렉 한 사람이 길보아 산에서 시글락까지 삼 일 길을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하여 알립니다. 다윗은 정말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말로 사울 왕이 죽었는지를 이 아말렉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그는 세 가지 증거를 말합니다. 당시 전, 전쟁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울 왕이 죽어가면서 이 고통을 견디지 못하여 자기에게 죽여달라고 부탁을 했고 자기는 결국 사울 왕을 마무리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울 왕의 왕관과 팔에 끼우는 밴드, 고리를 증거로 보여주었습니다. 다윗은 바로 사울 왕의 사위입니다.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는 이 모든 증거와 이야기를 듣고 그의 경험상 아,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사울 왕의 죽음을 듣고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무엘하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사울 왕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슬퍼하며 울며 금식합니다. 사울 왕이 다윗에게 누구입니까? 사울은 다윗을 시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동원하여 다윗을 죽이는 데 사용합니다. 그 결과 다윗은 아무런 잘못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울 왕을 위하여 충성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시기로 인하여 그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짧게는 육 년에서 칠 년, 길게는 십 년 동안 계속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모든 유다의 광야 광야를 돌아다니다 더 이상 갈 곳이 없어 지금은 블레셋 땅의 시글랏이라는 곳으로 망명하였습니다. 그의 삶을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사울 왕 때문입니다. 사울 왕은 스스로도 이걸 인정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십구 절입니다. 이십사 장입니다. 사울이 그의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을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은 자기 스스로의 고백을 통하여 내가 다윗을 학대했다. 그래서 내가 바로 다윗의 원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을, 다윗의 삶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린, 그래서 모든 관계를 다 끊어버린 이 원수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반응은 이상합니다. 슬퍼하며 울며 금식합니다. 혹시 사울 왕뿐만 아니라 요나단 왕자가 죽었기 때문에 지금 다윗은 이러한 슬픔을 표현하는 것입니까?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정말 요나단 왕자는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이 사랑을 사무엘상 곳곳에서는 헤세드라는 단어를 통하여 표현합니다. 이 헤세드라는 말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강한 자가 변하지 않고 신실하게 약한 자를 보호하는 것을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요나단 왕자는 왕자로서 강한 자가 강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변함없이 신실하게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왕위를 버리면서까지 다윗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이런 요나단이 죽었기 때문에 다윗이 애통하며 금식하며 옷을 찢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무엘 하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사 절부터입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요나단 때문에 슬퍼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사울 왕의 죽음에 대하여 애통하며 슬퍼하며 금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기의 원수가 죽었는데 슬퍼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 원수가 죽으면 이제 더 이상 끝이 안 보였던 이 광야 생활과 죽음의 공포와 생계에 대한 두려움을 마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에게 이제 평안이 안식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기에게 고통을 주었던, 끊임없이 자기를 고통을 주었던 원수가 죽었는데 어떻게 다윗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이상합니다. 오히려 이 아말렉 사람의 반응이 이해가 갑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벌이고 있는 길보아 산으로 갔습니다. 이 전쟁터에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전쟁터에서 죽은 시체들 가운데서 금은 보화라든지 좋은 것들을 훔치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이 아말렉 사람은 우연히 이 전쟁터에서 사울 왕과 요나단이 죽은 것을 발견합니다.
그의 욕심은, 아말렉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냥 사울 왕의 왕관을 취하는 것으로, 사울 왕의 팔에 두르는 고리를 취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는 더 큰 욕심을 냅니다. 더 큰 보상을 바랍니다. 사울 왕이 죽으면 누가 가장 기뻐할까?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는 멀리 백 킬로미터에서 백이십 킬로미터나 되는 이 먼 길을 삼 일 길에 단숨에 달려옵니다. 그는 이 먼 길을 달려오면서 부푼 꿈을 꾸었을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가고 있는 이 왕관과 고리에 비해서 엄청난 보상을 자기 원수가 죽었다는 것을 안 다윗이 보상할 거다라고 그는 기대하며 갔습니다. 당연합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의 죽음과 누군가의 고통 속에서도 자기에게 이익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원수가 죽었습니다. 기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원수 사울의 죽음 앞에서 울며 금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면 다윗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까지 두 번이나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울 왕을 살려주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보소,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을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의 목숨을 다윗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이방인의 왕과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의 왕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름 부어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왕위를 끌어내리는 것도 하나님의 몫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울왕의 목숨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그에 대한 처분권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리고 이십오 이십육 장 구 절과 십 절에 또 한 번 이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이십육 장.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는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서 망하리라. 두 번째 기회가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첫 번째 기회를 다윗은 사울 왕을 용서하는 것으로 용서했습니다. 이 두 번째 기회 또 용서해도 사울은 분명히 자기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쫓아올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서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번 기회를 놓치면 그는 하나님의 땅, 자기의 고향 이스라엘을 떠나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도 그는 다시 한번 사울을 용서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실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로 계속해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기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이런 다윗이기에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기뻐할 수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신 이 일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으로 그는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뻐하지 않는 것과 자기 원수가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기뻐하지 않는 것과 원수가 죽었는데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왜 다윗은 원수가 죽었는데 자기의 삶을 완전히 망가뜨려버린 이 원수가 죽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를 심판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왜 슬피 울며 금식한 것입니까? 혹시 다윗이 또 다른 사건에서 원수가 죽었는데 이렇게 애통한 사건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에 보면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다윗을 반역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갔던 것처럼 다시 한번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마침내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원수의 죽음 앞에서 또 역시 눈물을 흘리며 애통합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은 그 이유를 말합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왜냐하면 압살롬은 원수이지만 다윗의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평생을 키우면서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끝까지 포기할 수 없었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원수 압살롬 앞에서도 그의 죽음 앞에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사울의 죽음을 바라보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일 년이 못 되어 자기의 위치가 흔들리자, 환경이 어려워지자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거역합니다. 마치 이방 신처럼 하나님을 자기의 힘과 권력을 유지하는데 이용해버리고 마, 이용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삼십팔 년이나 그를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를 당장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지 아니하시고 삼십팔 년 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하여 두 번이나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라마라헬스로 갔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사울에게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사울의 목숨을 그에게 맡깁니다. 사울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경고하시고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블레셋과의 마지막 전투에서 죽기 그 전날 하나님은 무당의 입을 통하여 다시 한번 심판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잘못해도 그 자녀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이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전히 사울을 사랑하시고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 알게 하셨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이 직접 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 요나단을 통하여, 그리고 심지어 무당의 입을 통하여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시며 이 심판의 말씀을 전하면서 전했습니다. 이 심판 속에 묻어있는 하나님의 그 애타는 마음을 사울로 하여금 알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아무리 잘못해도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포기할 수 없고 또 인내하며 여전히 기다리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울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결국 사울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심판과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아픈 손가락, 사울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사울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아픈 손가락 자녀를 바라보는, 자녀의 고통을 바라보는 부모처럼 지금 하나님은 애타고 슬퍼하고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다윗이 사울의 자녀도 아닙니다. 사울이 다윗의 자녀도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윗은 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가질 수가 있었습니까? 사무엘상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사울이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사람을 찾고 찾고 또 찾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은 마음이라는 말이 우리의 감정만을 뜻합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마음은 생각과 의지와 감정이 머무는 곳이 바로 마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감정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포기하지 못하고 아픈 손가락 사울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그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하는 방법을 통하여 애타게 찾으셨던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고난의 외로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 더 깊어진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윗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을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것처럼 그에게 죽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는 사울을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픈 손가락 사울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다윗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울의 죽음 앞에 애통하고 안타까워한 것처럼 이 다윗 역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원수이지만 그의 죽음 앞에 그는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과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무엘 하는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한 다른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와 상관없지만 누군가의 죽음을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것으로 이용합니다. 정말 너무나 당연합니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누군가가 아파하고 누군가가 실패하고 누군가가 고통당하면 그와 함께 울고 그와 함께 고통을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죽음조차, 그의 아픔조차, 그의 실패조차 나의 성공의 기회로 삼으려는 것이 우리 사람들입니다. 이 아말렉 사람의 반응은 너무나 다른 당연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다윗의 반응입니다. 이 다윗은 자기를 괴롭히던 원수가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내 원수를 갚아주셨다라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마치 자기 자녀가 죽은 것처럼, 마치 자기 자녀가 고통당하는 것처럼 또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은 자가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많은 세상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을 심판하여 없애버리겠다는 마음이 아니라 심판의 말씀을 전하시며 이 심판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전하고 또 전하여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하나님처럼 똑같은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어떻게 원수가 고통당하는데, 어떻게 원수가 죽어가는데 기뻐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울며 이 고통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비록 원수일지라도, 나의 삶을 방해하는 원수일지라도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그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했던 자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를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또 용서했던, 용서했던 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 그런 자는 내 원수의, 나랑 상관이 없는 자가 아닌 내 원수의 죽음과 고통 앞에서도 함께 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마음이 변하여 갑자기 원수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 그, 그런 자는 원수의 고통과 죽음과 아픔과 실패 앞에 함께 울 수가 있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포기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를, 돌아오기를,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버지다라고 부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을, 심지어 나를 괴롭히는 원수들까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은 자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오늘 말씀에 나온 다윗처럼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는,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긍휼의 마음을 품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